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움직임에 대한 깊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던 그 순간으로 함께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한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바로 이 말씀, 혼돈과 공허, 깊은 어둠 속에서 유일하게 움직이고 계셨던 분, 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십니다. 오늘 밤 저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임하는 성령님의 강력한 움직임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더 널리 퍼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는 결코 멈춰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영적 세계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인지하든 인지하지 못하든 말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이 메시지의 기초를 놓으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를 따라 우리는 어떻게 믿음의 집을 세워가야 할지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거룩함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곧 거룩함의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거룩한 교회를 맞이하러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흠없고 점없는 거룩한 신부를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두 손을 들고 선포합시다. 거룩한 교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열방을 심판하고 계시며 그 심판은 하나님의 집, 바로 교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죄악의 잔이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둘째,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실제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영적 세계는 너무나도 실제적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 안에는 두 실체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바로 성령과 육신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일이 무엇이며 그것이 어떻게 우리 영과 싸우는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산다는 것의 의미를 깊이 묵상했습니다. 성령 안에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님께 온전히 영향을 받고 통제되며 인도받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육신이 이끄는 삶의 자리에서 벗어나 의지적인 결단으로 성령님이 계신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지만 영을 따르는 자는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고 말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영역에서 영의 영역으로 발을 내디딜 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님의 통제와 인도를 받게 됩니다. 셋째, 우리는 복음이 표적과 기사와 함께 전파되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어젯밤 우리는 불과 삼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백이십일 가지가 넘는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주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제 오늘 밤 저는 이 모든 것을 마무리하며 성령의 움직임 그 자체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각자가 바로 이 거룩한 움직임에 참여하고 이 부흥의 불길을 여러분의 가정과 도시, 그리고 교회로 가져갈 주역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지금 이 시대의 교회를 한번 돌아봅시다. 저는 전 세계 예순다섯 개국의 영적 자녀들에게 항상 묻습니다. 그곳의 성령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대답은 거의 항상 똑같습니다. 아주 소수의 교회, 아주 적은 사람들만이 깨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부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영적인 각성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는 부흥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소수의 사람들만이 영적으로 깨어 경계하고 있을 뿐입니다. 왜 성령의 움직임이 이토록 미약해졌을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교회가 성령님 그분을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인격을 거부했고 성령의 은사들을 무시했으며 그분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부인했습니다. 에베소서 네 장 삼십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여기서 근심하게 하다라는 헬라어 루페오는 깊은 슬픔과 고통을 유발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마치 배우자의 외도로 인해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마다 우리는 성령님의 마음에 바로 그런 깊은 고통과 슬픔을 안겨드리는 것입니다.
교회가 성령님의 움직임을 경험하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우리가 그분을 근심하게 하여 그분이 슬픔에 잠겨 계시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장 십구 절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고 경고합니다. 소멸하다는 것은 흐름을 끊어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의 부담감이 강하게 밀려오는데 갑자기 걸려온 전화 한 통에 기도를 중단해버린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바로 성령의 흐름을 끊는 행위, 성령을 소멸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실 때 어떤 이들은 찬양하기를 거부하고 어떤 이들은 회개의 눈물을 흘리기를 거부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사들이 교회에서 거의 사라져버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을 거부한 결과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했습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할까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그들이 놀라지 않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을 능력 없는 하나님으로 포장하여 세상에 소개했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제시하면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낯설어할까 봐 지레 겁을 먹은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능력의 하나님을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신 분이 얼마나 되십니까? 우리는 이 세 가지 방식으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소멸시키며 그분의 능력을 제한해왔습니다. 손을 하늘로 드시고 기도합시다. 주님, 저의 삶과 사역, 그리고 사업 속에서 주님의 영을 근심하게 하고 소멸시켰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지함으로 인해 주님께 불순종했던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은 어떻게 움직이실까요? 베드로후서 한 장 이십일 절은 예언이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말한 것이라고 증언합니다. 여기서 감동하심을 받아라는 말에 주목하십시오. 영어 성경은 Moved by the Holy Spirit, 즉 성령에 의해 움직여져서라고 번역합니다. 이 움직여진다는 단어는 이끌리다, 인도되다, 떠밀리다, 실어 날라지다와 같은 강력한 의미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바로 이처럼 성령의 강력한 이끄심과 인도하심, 그리고 영향력 아래 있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은 신사이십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강압적으로 다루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항상 물으십니다. 내가 너를 만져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너를 이곳에서부터 너의 목적지까지 안고 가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너의 가정 문제를 해결하도록 나를 초대하겠느냐? 그분은 항상 우리가 그분을 초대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로마서 여덟 장 이십육 절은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고 약속합니다. 그분은 깊은 수렁에 빠진 우리와 함께 그곳으로 들어가 우리를 건져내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싸우고 또 싸우면서도 그분을 초대하지 않는다면 그분은 그저 기다리실 뿐입니다. 성령님은 초대받지 않은 곳에는 결코 가시지 않습니다. 성령님께 이끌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고대에는 주인이 동물의 고삐를 잡고 원하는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때로 동물은 완강히 저항하기도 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 예비한 집을 사라. 내가 은행과의 관계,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하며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저항합니다. 하지만 돈이 없습니다. 제 상황을 모르시잖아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우리가 계속해서 저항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이끄심의 고삐를 놓아버리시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에 저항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위대한 승리로, 이전보다 더 큰 영광으로, 놀라운 차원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다 함께 외칩시다. 성령님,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움직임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바로 파도와 강물입니다. 때로 성령님은 거대한 파도처럼 움직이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밀려오는 파도는 무엇입니까? 바로 거룩함의 파도입니다. 또한 부의 이전을 담은 파도, 창조적인 기적의 파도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파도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명절 끝날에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조건은 무엇입니까? 와서 마시는 것입니다.
목마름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눈먼 자에게도 물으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분은 신사이시기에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직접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새 포도주를 마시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갈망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고여서 썩는 웅덩이가 아니라 생수가 흘러넘치는 강이 되게 하셨습니다. 치유의 강, 능력의 강, 영광의 강이 우리 안에서부터 흘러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는 약속대로 항상 강력하게 움직이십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영적인 활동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지금 어떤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까? 어떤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까? 기도의 파도입니까? 재정적 축복의 파도입니까? 아니면 정결케 하시는 흐름입니까? 성령께서 새벽에 당신을 깨워 기도하라고 하실 때 순종하지 않으면 그분은 근심하시고 다시 말씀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날의 기도는 당신의 자녀들을 위한 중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 다음 날의 기도는 당신의 건강을 향한 사탄의 공격을 막는 기도였을지도 모릅니다. 이 흐름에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예언적 흐름입니다. 성령께서 무언가를 말씀하시는 때입니다. 둘째, 계시의 흐름입니다. 성령께서 감추어진 것을 드러내 보여주시는 때입니다. 셋째, 능력의 흐름입니다. 성령께서 무언가를 행하시는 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성령의 흐름과 함께 움직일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조직적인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조직이란 절대적인 순응을 기반으로 하는 기능적, 행정적 구조입니다. 삼십 분 찬양, 이십 분 설교, 십 분 광고. 이런 경직되고 예측 가능한 틀 안에서는 성령께서 자유롭게 흐르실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파도를 막기 위해 고안된 구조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확장시키십시오. 여러분이 아직 가보지 못한 영광의 차원이 있습니다. 가보지 못한 능력의 차원, 예언의 차원, 재정의 차원, 거룩함의 차원이 있습니다. 마음을 여십시오. 낡은 사고방식을 깨뜨리십시오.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누가복음 다섯 장 삼십칠 절은 말씀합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낡은 가죽 부대는 바로 이 경직된 종교적 구조와 생각의 틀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무겁고 단단하며 더 이상 확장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새 가죽 부대는 가죽으로 만들어져 유연하고 가볍습니다. 어디든 가지고 다니며 생명의 포도주를 나눌 수 있습니다. 새 가죽 부대는 다른 그릇에 새로운 포도주를 붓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당신은 치유를 붓고 자유를 부으며 능력을 붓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새 가죽 부대로 부르셨습니다. 스스로를 확장시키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더 큰 비전을 주실 때, 주님, 제가 얼마나 더 높이 뛰어야 합니까? 라고 물으며 믿음으로 뛰어오르십시오. 오래된 사고방식, 오래된 종교의 틀을 깨뜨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은 당신을 종교로부터, 낡은 포도주와 같은 사고방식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기 위함입니다. 당신은 새로운 포도주, 성령의 새로운 움직임을 담고 나르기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갇혀있던 낡은 틀이 깨어지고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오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잃어버렸던 기쁨이 회복되고 메마른 심령의 생수의 강이 다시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가는 곳마다 생명을 나누는 축복의 통로, 새 가죽 부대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